아디다스. 학생들한테 요거를 이렇게 식변형하는 걸 가르쳐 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식변형을 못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식변형하는 걸 가르쳐줘도 식변형을 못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내가 정확한 통계는 내보진 않았지만 대략 중학생의 70%, 약 3분의 2 정도 학생들이 이렇게 식변형을 못해요. 고등학생은 한 3분의 1 정도가 못하는 것 같아. 이렇게 식변형을 못하죠. 이렇게 식변형을 못해요. 그리고 이제 가르치는 사람 중에 어떤 사람들은 이걸 하트라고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하트 그려, 하트. 이렇게 하트 그려. 그러면 2분의 A, 2분의 B. 근데 이렇게 제 경험상 이렇게 하트라고 가르쳐주면 또 이거는 할 줄을 모르네. 이거랑 이거랑 무슨 차이가 있다고. 아무런 차이도 없는데 이거는 할 줄 아는데 이거는 할 줄 몰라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아디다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디다스. 아디다스. 아디다스라고 얘기를 해요. 3분의 A, 3분의 B, 3분의 C. 성인들이 보기에는, 어른들이 보기에는 이게 정말 놀라울 수 있는데 저도 사실 놀라워요. 학생들이 이게 너무 어려운가 봐. 이렇게 하트 했으면 이 아디다스는 너무나 당연한 건데 이걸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디다스를 따로 가르쳐 줍니다. 하트뿐만 아니라 아디다스를 따로 가르쳐 주고, 이거를, 그러니까 제가 그냥 수업 시간에 저는 이걸 아디다스라고 그래요. 야, 이거 아디다스, 아디다스 이용해! 그래요. 아디다스. 제가 수업 시간에 사용하는 은어라고 해야 할지 속어라고 해야 할지 아무튼 그래요. 이렇게 설명해 준 다음에 학생들한테 물어보죠. 이 둘이 왜 같니? <laughs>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대답을 못해요. 이거 중학생도 고등학생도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두 개가 왜 같은지 대답을 못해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해주죠. 야, 이거 초등학교 때 배웠잖아. 안 배웠는데요. 자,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은 공통인 분모를 적고 분자끼리 더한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분모가 같은 두 수의 덧셈은 공통인 분모를 적고 분자끼리 더한다. 이거 분수의 덧셈이야. 분모가 같은 세 수의 덧셈은 공통인 분모를 적고 분자끼리 더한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다음 <laughs> 시간에 이거 시키면 또 못해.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아디다스를 엄청 가르쳐주고, 그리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아디다스 옷을 즐겨 입어요. 저는 나이키보다는 아디다스 옷을 즐겨 입습니다. 뭐 이런 걸 의도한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우연히 그렇게 됐어요. 자, 이걸 가르쳐 준 다음에 이제 학생들한테 이런 걸 시키죠. 이거 약분해봐라! 그러면 대충 70%, 3분의 2 정도 되는 학생들이 약분을 이렇게, 수학을 가르치는 사람은 제 말에 좀 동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죠. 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왜요? 야, 이거 하트 해야지, 하트. 하트 해야지, 하트. 분수의 덧셈 아니냐. 그래서 A 더하기 2B 나와. 이런 것도 약분하라면 또 약분을 잘 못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참 이게 험난한데. <laughs> 아디다스. 아디다스. 그래서 2분의 2A, 2분의 4B, 2분의 6. 그래서 A 더하기 2B 더하기 3 나온다. 자, 약분할 때는 하나만 하는 게 아니야. 이게 다 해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이렇게 설명을 한 다음에 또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거 약분해봐라. 그럼 또 학생들은 이걸 생각해가지고 뭐 이렇게 <laughs> 약분해서 A 곱하기 2B 이렇게 약분을 해요 또. 그럼 또 내 학생들한테 야, 이거랑 이거랑은 달라. 왜 다른데요? 이건 덧셈이잖아. 이건 덧셈이고 이건 곱셈이야. 곱셈은 한쪽만 해야 돼. <laughs> 왜 곱셈은 한쪽만 해요? 왜 덧셈은 양쪽을 다 하고 곱셈은 한쪽만 해요? 그럼 제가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똑같은 걸 다시 다른 방법으로 설명을 합니다. 이거는 이거랑 똑같지 않냐.
이거는 이거랑 똑같지 않냐. 분배법칙 쓰는 거다. 이렇게 분배법칙 쓰는 거야. 아까는 이렇게 식변형하는 걸 분수의 덧셈으로 설명을 했지만 이번에는 분배법칙으로 설명을 하죠. 자, 곱셈과 덧셈이 있으니까 분배법칙이야. 곱셈과 덧셈이 있으니까 분배법칙이야. 근데 이거는 여기는 곱셈과 곱셈이니까 분배법칙을 쓰는 거고 곱셈과 곱셈이잖아. 그러니까 분배법칙 쓰면 안 돼. 분배법칙 쓰면 안 되고 결합법칙 쓰는 거야. 결합법칙. 제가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이게 참 재밌게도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안 가르쳐줘도 본능적으로 알아서 다 해요. 안 가르쳐줘도. 나도 뭐 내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이거 누구한테 배운 게 아니라 그냥 알아서 내가 했으니까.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은 그냥 안 가르쳐줘도 본능적으로 다 해. 근데 수학을 뭐 조금 하는 학생은 처음에는 헷갈헷갈 하다가 가르쳐주면 이제 실수 안 하고 잘해요. 근데 수학을 못하는 학생은 이걸 그렇게 가르쳐줘도 계속 까먹어. 가르쳐주면 또 까먹고, 가르쳐주면 또 까먹고, 가르쳐주면 또 까먹고, 가르쳐주면 또 까먹고. 수학을 가르치는 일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들은 제 말을 이해할 거예요. 보통의 일반적인 성인은 저걸 모르나 싶겠지만 수학을 <laughs> 가르치는 것을 그 직업으로 하는 사람은 제 말을 이해할 거예요. 정말 이걸 못해가지고 학생들이 틀려요. 아니 이게 더하기하고 곱셈은 왜 구분을 못할까? 이게 덧셈일 때 식변형 규칙과 곱셈일 때 식변형 규칙을 왜 구분을 못할까? 그렇게 설명해줘도 학생들이 엄청 헷갈려요. 자, 제가 이 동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뭐냐면 <laughs> 학생들한테 보라고 하려고. 야, 이거 좀 봐. 내 동영상 중에 아디다스라는 제목의 동영상이 있는데 아디다스 동영상 좀 봐. 그리고 좀 이거 좀 틀리지 말고 계속 반복해서 연습해. 이렇게 되죠. 뭐 여담이지만 지금 제 동영상의 특징이에요. 지금 극과 극을 오가고 있어요. 어떤 동영상, 승대라는 재생 목록의 동영상은 어디서 보기 힘든, 어디서 배우기 힘든 굉장히 독특한 방식으로 문제를 푸는 것을 설명해 주는 반면에 보습이라는 제목, <laughs> 주제의 동영상은 정말 내가 이걸 설명을 해야 하나? 내가 이걸 가르쳐야 하나? 싶은 것들을 이걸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걸 왜 촬영하고 있지? 저걸 왜 설명하고 있지? 저거 다 아는 거 아니야? 싶은 것들. 이게 수학을 잘하는 학생과 수학을 못하는 학생들이 이게 실력의 차이라고 해야 할지, 사고방식의 차이라고 해야 할지, 사전 지식의 차이라고 해야 할지, 이 차이가 너무 심해요. 정말로. 그래서 수학을 잘하는 애들은 굳이 내가 설명할 필요 없는 것들을 굳이 설명할 필요 없고 알아서 다 하는 것들을 수학을 못하는 학생들한테는 가르쳐주고, 시간이 지나면 또 가르쳐주고, 시간이 지나면 또 가르쳐주고, 이걸 계속 반복을 합니다. 정말 저는 이게 학생들이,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laughs> 좀 이거 아디다스 좀 익혀가지고 헷갈리지 않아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제 조그만 바람이에요. <laughs> 마칠게요.